12월 중순인데 너무너무 날씨가 따뜻합니다. 봄 날씨 같아요. 귤은 이 따뜻한 햇빛을 받고 너무너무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귤이 주렁주렁 열렸어요. 자, 친구들끼리 모여서 귤을 따고 있는데 귤 따는 모습 보이시죠? 귤 따는 모습 좀 보여주세요. 어떻게 따는 건지 좀.
네.
이렇게 귤은 한꺼번에 따면 꼭지가 다칠 수 있으니까 한번 자르고 두 번째 두 번에 해서 이렇게 잘라줍니다. 그래서 잘 따는 소리, 이제 여러 사람이 따면 귤을 가위 소리가 똑깍똑깍똑깍 잘. <laughs> 이 맛있는 귤, 효돈 귤사랑 농원에서 귤 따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귤이 너무 맛있어서.